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기호 이 번 강상수입니다. 정방, 중앙, 천지, 서홍의 손과 발이 되는 충실한 일꾼이 되겠습니다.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실천하겠습니다. 기호 이 번 강상수입니다. 정방중앙 천지서홍 바꿀 사람 이 번 강상수, 믿음직하고 든든한 후보 강상수가 있어요. 우리 지역 미래 위해 강상수와 함께해요. 낮이나 지나 밤이 밤이나 우리 지역 참 일꾼. 아닌 길은 가지 않겠습니다. 살피며 가겠습니다. 확실하게 가겠습니다.
거라. 기호 이 번 강상수 상수야 천지서홍 부탁하노라. 강상수 정방중앙 천지서홍 지역 위에 선택해줘요. 기호 이 번 강상수 삼촌들 걱정은 하지 맙서게. 기호 이 번 강상수 삼촌들 강상수 뽑아줍서게. 강상수 믿고 찍는 상수 이번에는 강상수예요. 오늘도 정방중앙 천지서홍 달려가는 상수 복서 믿어요 우리의 강상수. 정방중앙 천지서홍 이 번 강상수 지역 발전시켜줄 강상수 멋진 공약 능력 있게 모두 실천하는 사람 기호 이 번 상수뿐이지. 정방중앙 천지서홍 이 번 강상수 우리 지역 책임질 강상수 이번에는 상수예요. 마음 열고 찍어줘요. 실력 능력 장난 아니지. 정방 중앙 천지 서홍 경제는 강상수에게 맡겨주세요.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해온 강상수를 믿고 뽑아주십시오. 기호 이 번 강상수 삼촌들 걱정은 하지 맙서게. 기호 이 번 강상수 삼촌들 강상수 뽑아줍서게.
강상수 믿고 찍는 상수, 이번에는 강상수예요. 오늘도 정방중앙 천지서홍 달려가는 상수 복서 밀어요 우리의 강상수. 정방중앙 천지서홍 이 번 강상수, 지역 발전시켜줄 강상수, 멋진 공약 능력 있게 모두 실천하는 사람 기호 이 번 상수뿐이지. 정방중앙 천지서홍 이 번 강상수, 우리 지역 책임질 강상수, 이번에는 상수예요. 마음 열고 찍어줘요. 실력 능력 장난 아니지.